자, 지금 미국 트럼프 대통령 당선되고 나서 여러 가지 미국에서 들려오는 소식들이 정말 무섭습니다. 로이터 통신의 보도를 보니까 트럼프 대통령 당선인의 정권 인수팀이 IRA에 근거한 전기차 세액 공제 혜택을 폐지하는 계획을 논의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한국 배터리 기업들이 현재 미국에 가동하고 있거나 또는 공장 증설 계획 중인 공장은 모두 14곳인데요. 피해가 막심해질 전망이죠. 우리 기업들이 미국에 적극적인 투자를 했던 가장 큰 이유는 바이든 정부의 IRA, 인플레이션 감축법의 생산세액 공제 혜택이 있었기 때문에 투자를 감행한 거였는데요. 이게 도루묵이 될 지경입니다. IRA가 뭡니까? Inflation Reduction Act, 인플레이션 감소법이라는 겁니다. 기후변화에 대응하고 의료비 지원이나 법인세 인상 등을 골자로 한 미국 법인데 이게 2022년 8월 16일에 급등한 인플레이션을 완화시키기 위해서 발효된 법이죠. 이 법에서는 특히 전기차 구매 시 보조금, 그러니까 세액공제 혜택을 말하는 거예요. 보조금을 받기 위해서는 전기차 제조에서 중국과 같은 우려 국가의 배터리 부품, 광물 이것을 일정률 이하로 사용하도록 전기차 가치 사슬에 중국을 완전히 배제하려는 그런 의도가 숨어있는 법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걸 무시하고 이 법을 철회하는 회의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트럼프 당선인은 지난 9월 선거 유세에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민주당이 잘못된 인플레이션 감축법을 만들었는데 아직 여기에 사용되지 않은 모든 기금을 철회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한 겁니다. 이런 이야기를 바탕으로 지금 인수위에서는 회의하고 있기 때문에 이 법은 철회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지금 공화당이 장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철회될 가능성이 매우 높죠. 이렇게 되면 우리나라의 전기차 관련 투자가 물거품이 되는 것이다. 이거야말로 정말 난리가 난 겁니다. 올해 3월과 4월의 뉴스들을 보면 미국 인플레이션 감축법 시행에 따라서 배터리 3사를 비롯한 우리나라 기업이 수혜를 입을 것이라는 주요 투자 기관들의 전망이 쫙 나왔었습니다. 그런데 그 전망이 지금 물거품이 되고 있는 겁니다. 미국 CNBC 보도를 보니까 영국 투자회사 에버딘 투자이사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전기차 배터리 경쟁에서 중국과 격차를 좁히는 나라는 대한민국, 한국 기업들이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CATL 같은 중국 배터리 기업은 미국 진출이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한국 기업의 미국 시장은 기회일 것이다. 이런 분석을 했는데 이런 게 다 물거품이 되고 있는 겁니다. 사실상 미국 정부가 인플레이션 감축법을 만든 것은 전기차 배터리 공급의 세계 시장의 70%를 점유하는 게 바로 중국입니다. 그러니까 미국 입장에서는 중국을 견제하는 내용을 담아서 법을 만든 것인데 트럼프는 지금 이걸 다 없던 일로 돌려버리겠다 이겁니다. 자, 인플레이션 감축법 IRA를 뜯어보면 미국에서 제조한 전기차에는 차량당 최대 7,500달러의 보조금을 세액공제 형태로 제공했는데 이제 이걸 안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트럼프 당선인의 취임식이 내년 1월 20일에 있습니다. 취임 후에 법을 상정하고 통과를 하겠죠. 시간이 좀 걸리겠지만 방향은 이미 정해진 거라고 봐야 되는데 이 법이 폐지되면 가뜩이나 안 팔리는 전기차와 또 배터리 업계가 큰 타격을 입을 수밖에 없겠죠. 자, 미국의 자동차 배터리 공장을 투자하고 있는 우리나라 기업은요, 현대차 그룹이 생산법인 3곳, 합작법인 2곳, 합쳐서 5군데를 투자했고, LG에너지솔루션도 생산법인 2곳, 합작법인 6곳, 총 8곳을 투자했습니다. SK온의 경우는 6곳이고, 그리고 삼성 SDI도 3곳에 투자를 했죠. 자, 투자한 금액만 봐도 수십조 원에 이릅니다. 이 정도 금액을 투자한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도 역시 인플레이션 감축법의 생산세액 공제 혜택이 있었기 때문에 투자한 겁니다. 자, 2024년 올해 3분기에만 우리나라 기업이 세액공제 받은 금액을 보니까 한 5천억 정도가 넘습니다. 앞으로 세액공제가 없어진다면 이거 바로 적자로 돌아섭니다. 정말 큰일 난 겁니다. 전기자동차나 배터리뿐만 아니라 반도체 보조금도 지금 걱정거리로 떠올랐습니다. 삼성전자가 미국 텍사스주 테일러 공장에 450달러를 투자할 계획이었죠. 보조금도 64억 달러를 받기로 바이든 정부로부터 약속을 받았었습니다. 그런데 이것도 물거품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졌습니다.
판교에 버금가는 탁월한 미래가치. 입지부터 설계까지 모든 것이 하이엔드.
This is the real high end. High-end work edition.
신광교클라우드시티.
자, 대통령이 바뀌니까 정책 자체가 바뀌면서 모든 것이 새롭게 시작이 되고 있다. 그러니까 뭔가 꾸준히 지속 가능한 비즈니스가 아니다 이거예요. 자, 투자 금액이 문제가 아니라 우리나라 미래 먹거리 산업이 힘들어지면 경제 전반에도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우리는 정말 바짝 긴장을 해야 됩니다. 지금 경제계, 정치계는 아주 커다란 불확실성 시대를 맞이하고 있죠. 자, 삼성전자 주가도 어제 목요일 4만전자로 확 주저앉았습니다. 그랬다가 금요일인 오늘 다시 6%까지 급등을 하면서 53,000원대 거래가 되고 있는데, 트럼프 정부를 구성할 사람들이 이런 말도 했습니다. 미국의 주식과 비미국 주식의 격차는 더 벌어질 것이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미국 우선으로 뭔가 경제가 다 돌아가게 하겠다. 나머지는 그냥 덤인 겁니다. 그런 의식을 갖고 있습니다. 자, 이러다가 우리 국내 주식시장 패닉에 빠지는 것은 아닐지 염려가 되고요. 환율을 보니까 지금 금요일 12시인데 1,400원 1원입니다. 이것도 정말 불안불안하죠. 잘 지켜봐야 되는 부분인데, 중요한 것은 미국이 어제 우리나라를 환율 관찰 대상국으로 지정했다는 겁니다. 미국 재무부가 의회에 보고한 주요 교역 대상국의 거시경제 및 환율 정책, 이 반기 보고서를 보니까 중국, 일본, 한국, 싱가포르, 대만, 베트남, 그리고 독일, 이렇게 7개국을 환율 관찰 대상국으로 지정했습니다. 사실 환율 관찰 대상국으로 지정된 게 뭐 처음 있는 일은 아닙니다. 우리나라가 지난 2016년 4월 이후에 7년 만인 지난 2023년 11월에 환율 관찰 대상국에서 빠졌었습니다. 그러니까 7년 만에 빠진 거예요. 그런데 다시 이번에 뭐 얼마 지나지 않아서 바로 환율 관찰 대상국에 포함이 된 겁니다. 환율 관찰 대상국으로 왜 지정이 됐나 이유를 보니까 우리나라 대미무역 흑자가 전년도에는 380억 달러였는데 올해에는 500억 달러로 확 늘었기 때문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지난 트럼프 1기 행정부 때 미국이 한국을 환율 조작국으로 지정할 가능성이 있었습니다. 우리나라가 우리가 뭐 환율 조작국은 아니지 않나 라면서 촉각을 곤두세웠던 적도 있었는데, 이렇듯이 한치 앞도 내다볼 수 없을 만큼 불확실성이 커졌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런 상황에 우리가 깔고 앉은 아파트 가격이 더 오를 수 있을까요? 아파트 가격이 오르려면 어디에선가 소득이 많이 발생해야 됩니다. 지금 어려움 투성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 우리나라 부동산 가격이 뭐 떡상한다, 휴전선 쪽에 땅을 미리 사둬라, 이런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꽤 있었는데 이건 정말 아무것도 모르고 하는 이야기죠. 지금은 리스크를 관리할 때이지 뭔가 소문에 투자를 결정하는 시대는 아니다 라는 말씀을 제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우리 구독자님들은 이 위기를 기회로 만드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 모든 분들 부자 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